사랑하는 지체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꼭 집어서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그리고 너는 내 딸이다. 이렇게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부름으로 자기를 불러보시길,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시작. 그러면요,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는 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이름 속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다시 한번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아멘. 그런데 이 말씀이 있는데 우리 마음속에 이런 의문이 듭니다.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나에게는 왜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배우고 또 기도를 훈련하고 기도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은 기도하는 법입니다. 기도하는 법. 지난 주일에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아, 사람들은 보지 못하지만 확실히 되는 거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확실히 응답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혹시 전화가 되는 것만큼 확실히 믿으시나요? 전화번호만 맞으면 전화가 걸려오죠? 그러나 전화를 걸 수 있죠? 전화번호가 맞아야죠. 이게 첫 번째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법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누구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느냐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 기도의 수신자입니다. 이게 정확해야 기도는 응답됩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한다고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요, 너무 추상적으로 이해해요. 아, 기도. 교회 오기만 오면 기도하라 그러죠. 또 문제 생기면 뭐 하라 그래요? 기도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문제 생기면 기도하는 그 소리 듣기 좋아, 안 듣기 쉽, 듣고 싶, 쉽지 않아. 솔직히, 솔직히. 에, 대답은 안 해도 뭔 얘기인지 제가 알아들었어요. 자, 힘든 일 가지고 목사님한테 상담하러 갔어요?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기도해 봅시다 그러죠? 그럼 우리는 얼른 무슨 생각해? 목사님이 궁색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그러나 그 말은 틀렸습니다. 기도는 해답입니다. 자, 그런데 기도는 해답이긴 한데 기도는 다른 의미에서 편지와 같습니다. 우리가 보내는 편지와 같아요. 근데 우리가 보내는 편지가 어디로 가야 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게 배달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배달되려고 하면 이 우리의 편지가 정확하게 하늘에 배달되려고 하면 뭐가 정확해야 돼요? 수신자가 정확해야죠. 그죠? 누가 받아야 되는가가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편지는 전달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수신자가 정확하지 않다. 번지는 맞는데 수신자가 정확하지 않다. 그럼 편지가 배달돼요? 반송돼요? 반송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 한 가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기도의 수신자는 누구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 아버지다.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우리의 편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어디에 계셔요? 하늘에 계신다. 하늘에 계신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자, 수신자가 누구라고요? 아버지라 그랬잖아. 아버지. 아버지라 그랬잖아. 아버지. 이 아버지에 대해서 별로 좋은 감정이 없는 분들이 들을 때 아버지는 진짜 싫어. 나 기도 안 할래. 이럴 수 있죠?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럴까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계시다 그러잖아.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있는 육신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혹, 혹, 혹. 항상 그런 거 아니에요? 혹! 술 드시고 와서 힘들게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때는 아버지 음성 듣는 거 싫죠? 경험 없어요? 없는 사람들처럼 나 쳐다보지 말아요. 저는 경험이 있어요. 우리 아버님은요, 약주만 드시면 저, 저 멀리서부터 청춘을 이거 하셔요. 그거 하시면 우리 아버지 오시는 거예요. 그 소리 듣기 좋아, 안 듣기 싫어? 우리 아버지는 청춘을 돌려달라면 나는 듣기 싫어. 육신의 아버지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좀 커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세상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얼마나 힘들면 술에 의지해서 그러시겠어. 그죠? 그렇다 그래요, 그냥. 예. 술에 의지하지 않는 게 훨씬 좋아요. 이해는 된다 이거예요. 이 땅에 있는 아버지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아니에요. 자, 기도는 누구한테 한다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 여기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내 아버지다 하는 관계를 설정하고 있는 거죠. 이래야 기도는 되는 거예요. 이래야 기도는 응답됩니다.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로 인정하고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기도하기는 하는데 아버지로 알고 믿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도깨비 방망이로 알고 기도한다. 들어주셔, 안 들어주셔? 이놈의 자식이 나를 도깨비 방망이로 하냐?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버지가 선물을 들고 오셨어요. 근데 눈길이 아버지를 쳐다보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마음이 없고 선물만 빨리 주세요 이러면 좋아 안 줘? 볼기짝 얻어맞는 거죠. 선물은 고사하고, 그죠? 그거 아닌가요? 그렇죠. 줄 마음이 있어 없어요? 싹 사라져. 다 좋은 부모님들이시네. 싹 사라져요. 왜? 아버지가 중요해야지. 선물이 중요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근데 자, 제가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을 다 받으리라. 다 받는다 그랬어. 여기서 믿고 구하는 거, 믿고 구하는 게 도대체 믿고 구하는 게 뭐냐 이거죠. 뭐냐?
기도를 그렇게도 많이 들었고 기도하라 소리를 그렇게 많이 들었고 기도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그리고 믿고 구하면 다 주신다 그랬는데 도대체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이 말이죠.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첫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믿음. 그러니까 내가 기도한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딸로 기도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의 관계성 속에서 기도하는 게 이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왜 응답 안 하셨는가? 이 관계 속에서 기도 안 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를 했는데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는 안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보시는 건 관계입니다. 주시는 게 아니고 관계입니다. 주시는 건 뭐냐 하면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관계를 위해서 주시는 겁니다. 주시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뭐가 목적이라고요? 관계가 목적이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관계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관계를 맺어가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거죠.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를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죠. 그래서 첫째, 꼭 알아야 되는 거, 어떤 입장에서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은 아버지로, 우리는 자녀의 입장에서 기도해야 된다. 근데 기도의 대상, 기도의 수신자는 누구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 근데 여러분 이제 주기도문 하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할 때, 아버지여 할 때 뭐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믿음이 들어가 있어야 돼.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들어가 있어야 돼. 믿음이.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를 아는 믿음. 이 믿음이 거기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전화를 걸 때, 야, 이거 전화 될까? 안 될까? 이렇게 의심하고 전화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전화를 하면 반드시 전화번호만 맞으면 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이건 할렐루야 할 거지, 놀렐루야지. 이건 뭐, 이거 확실히 되는 거죠? 근데 기도가 확실히 응답된다. 믿는 사람 손 들어봐요. 이건 긴가민가 하잖아. 봐봐봐. 그런 줄 알았다니까. 전화가 확실히 되는 거는 요건, 요건 믿는 거야. 근데 기도가 확실히 응답되는 건 긴가민가 하거든.
이걸 우리가 바로 잡아야 돼요. 기도하는 이 방법, 중요한 것일수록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큰 일일수록 방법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고. 휴대폰이 있는데 휴대폰 누르는 법 모르면 전화 돼, 안 돼? 안 되죠? 요즘은 휴대폰 전화하려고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아, 아, 그런 분도 많죠. 근데 스마트폰, 똑똑한 핸드폰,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것저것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서울대학교에 있는 모든 지식을 우리 집에 가져올 수 있는 게 뭐예요? 그게 스마트폰이에요. 근데 그걸 가져올라 그러면 알아야 되죠. 사용하는 방법을 알으셔야 되죠. 그래 그게 우리 집에 오는 거죠. 이래봬도요, 저는 그거 사용할 수 있어요. 인터넷요, 딱 들어가가지고 탁 클릭하면, 클릭하면 온다니까. 여러분 아셔요? 아시네? 아는 사람만 쓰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소용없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멘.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주실 때 받을 수 있는 사람만 받아요. 마치 휴대폰은 똑같은데 쓸 수 있는 사람만 그걸 이용하는 것처럼 기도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법을 아는 사람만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기도하는 법을 아는 것이. 자, 국회 도서관에 있는 그 정보들, 책들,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간행물들은 국회, 국회 도서관에 다 가 있습니다. 국회 도서관에 안 가면 발행 자체가 안 돼요. 다 가 있어. 그러면 국회 도서관에 있는 그 많은 정보들을 내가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뭘 알아야 돼요? 국회 도서관 들어갈 수 있는 주소를 알아야죠. 그렇죠? 그래, 그리 들어갈 거 아니에요. 국회 주, 조, 도서관 주소도 모르면 아무 때나 가면 국회 도서관 나와요? 안 나오죠? 국회 도서관 홈페이지 속으로 쑥 들어가야 그게 되는 거죠. 주소, 홈페이지 주소, 주소. 사람도 주소 있잖아, 그죠? 자, 자, 우리 어르신들 참 들어보셔요. 사람, 그 집집마다 주소 있죠? 주소 있어요. 이 인터넷 속에서 주소가 있다고. 그 주소에 가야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소 모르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도를 받는 주소는 어디 있어요? 기도를 받으시는 우리 아버지의 주소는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잖아. 하늘에. 성경 그래놨잖아. 그죠? 하늘에 계시잖아. 하늘에요. 하늘에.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데 땅에서 찾으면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요, 기도하면서 땅에서 찾는다니까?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 우리는 오늘, 오늘은 검토, 어, 삼 부 예배 때 검토해야 될 것 같은데, 기도는 해놓고 땅에서 찾는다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 그 뒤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랬죠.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이루어진다 하는 그거거든요. 이건요, 기도하는 사람만 그걸 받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받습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구하는 자마다 다 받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아, 목사님, 나는 기도하는 거 도저히 못하겠어요. 간단해요. 첫째, 들으신 분 누구? 아이, 여기 어디 하나님 해놨어요? 하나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왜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안 하시고 아버지라고만 하셨을까를 우리는 깊이 사고해 봐야 돼요. 깊이 묵상해 봐야 돼요. 그만큼 관계성이 중요한 거예요. 이러면 아버지라 그래도 이 일 세기의 성도들은 알아들어요. 아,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이게 알아들어요. 하나님이란 사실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우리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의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다? 아버지다, 아버지다, 아버지다. 근데 땅에 있는 아버지는 혹 실수할 수 있지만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는 아니다 는 거예요. 그러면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믿, 믿고 구하는 모든 것을 다 받으리라 할 때 그 사람은 어떤 것을 믿느냐 이 말이죠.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지를 믿는 거죠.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어떤 아, 아버지신가? 전지하신 분이다. 뭐 하신 분이라고요? 전지하신 분이다. 아, 내 인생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나는 이걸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게 헷갈리고 안 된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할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여 하느냐 하면 하나님은 다 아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믿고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시작.
이걸 믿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다? 전능하신 분이다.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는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이 사실을 믿고 구하면 다 받으리라. 다 받으리라. 아멘. 뭘 믿어요? 전능을 믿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의 전능을 믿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 완전하신 분이다. 어떤 분이다? 완전하신 분이다. 이걸 믿고 구하면 다 이루라. 다 받는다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셔요. 부족한 게 없어요. 아이고, 이거 하다가 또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이거 부족한 게 있는데? 아이고, 나는 공부를 좀 못해서 이거 안 돼. 나는 좀 돈이 없어서 안 돼. 아이, 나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다 안 돼. 이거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다. 이걸 믿는 거예요. 네 번째, 하나님은 편재하신 분이다. 뭐 하신 분이다? 편재하신 분이다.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 내 아버지다 하는 이 네 가지 사실을 딱 믿고 구하는 자는 다 받으리라. 첫째, 뭘 믿어요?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다. 또 뭘 믿어요? 하나님은? 아이, 순서대로 해봐요. 제가 머리가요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순서 바꿔버리면 왔다 갔다 그래요. 첫째, 뭐라고요? 전지하신 분이다. 두 번째, 전능하신 분이다. 셋째, 완전하신 분이다. 넷째, 편재하신 분이다. 이 네 가지 사실을 딱 믿고 아버지 그러면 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이거 줄 수 있어요? 의심하고 구하면 줘, 안 줘? 꿀밤이나 얻어맞지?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하는데 꿀밤 얻어맞을 짓을 한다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도 목사님 왜 안 되죠? 기도했는데 왜 내가 얻어맞지요? 이러니까 뭐가 없어 그런 거예요. 의심하는 거예요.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하고 구하는 것은 받을 줄로 생각도 하지 말아라. 아예 생각하지 말아요. 기분 나쁜데 뭘 받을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예, 자식들이 달라고 구하는데 의심하고 달라 그러면 줘, 안 줘? 주기는 뭘 줘? 볼기 자기는 얻어맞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게 뭐냐? 믿음으로 구하라. 이걸 엄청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아버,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인정하는 거라 이 말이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한마디 기도문 속에, 기도 속에 네 가지의 믿음이 팍 들어가 있는 거예요. 첫째 뭐예요?
전지하신 분이다. 아버지는. 둘째, 우리 아버지는 전능하신 분이다. 셋째, 우리 아버지는 완전하신 분이다. 넷째, 우리 아버지는 편재하신 분이다. 아버지, 우리 집에도 계신가요? 아버지, 내 사업 쫄딱 망했는데 그 계실까요? 그럼 거기 계시죠. 땅 끝에 몰려도 거기 계셔요. 바다 끝에 밀려가도 거기 계셔요. 아멘. 그분이 우리 아버지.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기도문 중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일로 배달돼야 돼. 이걸 믿고 기도해야 그리 배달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의심하고 기도해버렸다. 그리 배달 안 돼. 여러분, 자, 자, 잘 들어보셔요. 어, 핸드폰은요, 전파를 통해서 배달돼요. 근데 기도는요, 믿음을 통해서 배달됩니다. 믿음을 통해서 배달되는 게 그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데 왜 안 될까요? 믿음으로 기도 안 했으니까 배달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 성경에 보면요, 잘못 구해도 다 고쳐서 주신다 그랬는데, 주신다 그랬지. 근데 에스겔서에 보니까 그래도, 그래도 뭐 해야 된다? 구하여야 할지라 그랬거든. 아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그랬죠. 아시지요, 아시지요. 뭘 알아 아시기를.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어디 사는, 어디 사는 기도하면서 아시지요, 아시지요. 그러게 하지 말아요. 구체적으로 기도해라. 아멘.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붙잡고 기도 드리는 거예요. 아니 뭐 우리 하나님이 모르셔서 그런 줄 알아요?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서 뭘 우리에게 주고 싶어요? 관계. 이 기도를 구체적으로 할수록 관계는 깊어져요. 두루뭉술하게 하면요, 관계는 안 깊어져요. 여러분, 사람도요, 사람도 내가 빵 먹고 싶을 때 빵 사주는 사람이 제일 좋아. 빵 먹고 싶은데 기도합시다. 싫어. 빵, 빵 다 내가 배가 팍 고플 때는 뭐부터 탁 먹여놔야 돼. 빵부터 먹여놓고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관계가 깊어지려 그러면요, 구체적인 것을 해야 돼요. 구체적인 거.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뭘 어떻게? 우리 하나님은 다 하신다니까. 잘 되게 다 하신다고 아셔도, 아셔도 구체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히스기야 보면요, 편지를 성소 앞에 딱 갖다 놓고 펼쳐놓고 하나님 보시옵소서 이렇게 나간 거예요. 그게 히스기야 기도예요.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아시지요 하지 말아요. 알기는 아는데 하나님도 어떻게 응답하셔요? 안다, 알았다. 이걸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루어진 게 있어요, 없어요? 자기가 원하는 건 딴 데 있잖아, 그죠? 사실은 원하는 게 있죠? 그걸 말 안 한다니까? 그건 말 안 하고 아시지요? 뭘 알아, 알기를. 그런 기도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기도하자. 자, 이 오늘 오전 예배에는 기도의 수신처 요것만 배웠어요. 이제 삼 부 예배 때는 구체적으로 배우고. 여러분, 기도, 기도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는, 기도는 모든 것을 열어버려요. 왜? 전능하신 분이니까. 기도는 모든 것을 해결해버려요. 아멘. 닐리리아 우리 아버님 삼십 년 만에 전도됐어요. 삼십 년까지 난 기도했어요. 지금 우리 아버지 나한테 최고예요. 제 마음속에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 우리 아버지예요. 진짜예요. 아, 이게 저런 뒷, 뒷모습 보면 난 눈물이 팍 쏟아져. 하나님 응답하셨거든. 아멘. 삼십 년 기도하는데 응답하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요, 어, 여러분 보시, 야, 이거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왔네. 나 가져와서 얘기할게요. 저보고요, 우리 목사님이 목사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 됐죠? 그 우리 목사님, 그때 목사님 소천에 하늘에 계세요. 보시면 미안하실 거야. 하나님께 제가 기도죠. 하나님, 우리 세 친구 중에서 내가, 내가 목사님 되게 됩니다. 나 기도했어요. 응답하셨어요. 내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건 말하라 그러면 나 끝이 없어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야고보가 그랬어요. 엘리야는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우리와 성정이 오장 육부 성격 이게 똑같은 사람이다. 똑같은 사람인데 간절히 기도하니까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줬다. 아멘. 여러분, 우리 기도를 하나님께 들으시고요, 불경기로 호경기로 바꿔버려요. 저는 어떻게 믿는지 알아요? 지금 지금 그 우리나라에 가뭄이 엄청나게 들었죠? 저는 어떻게 믿는지 알아요? 우리 교회 지붕 덮으시기까지 가물 거다. <laughs> 아, 봐요. 지붕 덮으시면 비 오지. 아이고, 아멘 하는 사람만 복 받아요. 제가요, 저쪽 교회 저 지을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고시원 붐이 일어나게 만들으셔가지고요, 그 소우리에 소가 사는 그 소우리에서 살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길바닥에 나앉을 저를 말이죠, 하나님께서 육 개월 만에 땅 사고 예배당 짓게 딱 만드신 거예요. 예배당 다 짓고 나니까 고시원 붐이 싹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이 경기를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유, 목사님 풍이 심하시네. 그러면 내 풍 계속 쳐볼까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만약에 풍이라고 하는 그 풍, 어, 허풍 말이에요, 허풍. 근데 허풍을 진짜로 만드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셨어요. 저는 그 하나님 믿어요. 근데 엘리야의 하나님은 제 하나님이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셔요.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첫째, 전지하신 하나님, 둘째, 전능하신 하나님, 셋째, 완전히 넷째, 편재하신 하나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 드릴 때에 언제나 들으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양의문 성도님들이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